저희 건물에 들어오고 싶으시다고요? 어, 어떻게 안 될까? 일 층 코너에 작게 가게 하나 비었던데. 아직 안 나갔지? 그렇긴 한데, 뭐 하시게요? 반찬 가게 해보려고. 반찬 가게요? 그런데 형님도 아시겠지만 저희 건물세 비싸요. 알지. 그러니까 내가 동서한테 이렇게 부탁하잖아. 좀 싸게 주면 안 될까? 자리 잡을 때까지만이라도. 어머, 형님. 누군 땅 파서 장사해요? 아무리 가족이라지만 제가 무슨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그건 좀. 아유, 딱하다 딱해. 손아래 동서한테 세나 깎아달라고 하고. 너는 네 남편 이렇게 쫄딱 망할 때까지 대체 뭘 한 거야? 뭘 하긴요. 애들 키우고 살림만 했죠. 어머님은 남편 사업 망한 걸 왜 제 탓인 것처럼 얘기하세요? 남편이 사업을 하면 안 좋아질 때를 대비해서 비자금 정도는 챙겨놓고 있어야지. 넋놓고 있다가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우리 집에 얹혀 사는 것도 모자라 이제 동서한테까지 손을 벌리고. 아유, 뭔 마땅해서 원. 암탉이 울면 집안 망한다고 남편 사업한다고 말릴 때 어머님이 저는 참견 말고 입이나 다물고 있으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왜 저보고 뭐 했냐고 따지시는 거예요? 그래도 눈치껏 챙겼어야지. 아휴, 내 아들 어깨 푹 처져서 배달일 다니고 밤에 대리운전 뛰는 거 보면 아주 가슴 아파 죽겠어 그냥. 어머, 아주버님 대리운전까지 하세요? 아, 힘드시겠다. 그래, 눈치코치가 없으면 너처럼 친정이라도 잘 살면 얼마나 좋니? 이건 뭐 벌거숭이 며느리를 봐서 어디 삐댈 친정도 없고 내가 아주 답답해 죽겠다. 아, 그러면 제가 어머니 봐서라도 형님한테 가게 내줘야겠네요. 아이고, 그럴래? 아이고, 우리 며느리 마음씨도 곱다. 동서, 진짜요? 진짜 거기서 반찬 가게 해도 돼? 네. 그런데 단 조건이 있어요. 뭔데? 세는 시세보다 좀 싸게 드릴 테니까 건물 청소 좀 부탁드려요. 뭐? 건물 청소? 네. 뭐 전담으로 하라는 건 아니고요. 격일로 몇 시간 정도만. 그래야 저도 남는 장사 아니겠어요? 그럼 일이 고될 텐데. 야, 네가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리게 생겼어? 네 남편 밤낮으로 뛰어다니는데 너도 거들어야지. 그래, 그럼 그렇게 할게, 동서. 네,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하고 계약서 쓰죠 뭐.
고마워, 동서. 뭘요? 가게세나 밀리지 말고 꼬박꼬박 잘 내세요. 아셨죠? 그래, 알겠어. 한 달 뒤. 형님. 어, 동서 왔어? 어때요? 장사는 잘 돼요? 아직 처음이라 열심히 홍보 중이야. 어머, 섬초 무치셨네. 맛있겠다. 이거랑, 어머, 이거 가자미예요? 나 가자미구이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랑 장조림이랑 연근조림은 우리 민영이가 좋아하고. 형님, 저 이렇게 가지고 갈게요. 어? 다 해서 이만. 어머, 형님, 저보고 돈 내라고요? 어? 사가지고 가는 거 아니었어? 제가 이 건물 주인인데 제 건물 반찬 가게 와서 이걸 돈 주고 사야 해요? 이깟 반찬 몇 푼 한다고. 형님, 그렇게 비즈니스에서 어디 돈 벌겠어요? 아니, 동서 공과사 정확하게 구분하는 사람이잖아. 나는 줄 수도 있지만 나도 이거 파는 거고 그 반찬들 아직 첫 개시도 못한 거야. 그래서요? 진짜 돈을 받겠다고요? 아, 이 자리 다시 빼야 하나. 뭐라고? 아, 진짜 치사하게 구네. 그냥 가지고 가. 그런데 다음부턴 사는 거다. 알겠지? 아우, 치사한 건 형님이면서. 저 갈게요. 많이 파세요. 아참, 그리고 이따 삼 층 화장실 청소 좀 깨끗하게 해주세요. 갈 때마다 더러워. 아셨죠? 어, 동서. 오늘은 나 청소 당번 아닌데? 동서! 동서! 그날 밤. 어, 당신 안 잤어? 어, 이제 오는 거야? 고생했어. 내가 무슨 고생, 당신이 더 고생이지. 왜 안 자고 있었어? 요즘 너무 피곤하니까 오히려 더 못 자겠네. 반찬 가게 열고 나서는 신경 쓸 것도 많고. 그러다 당신 병나면 어떡해. 너무 무리하지 마. 미안하다. 내가 못나서. 또 그 소리. 우리 바닥 쳤으니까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어. 뭐든 열심히 하면 잘 될 거니까 나약한 소리 하지 마. 다 지나가는 과정이야. 알았지? 당신이 늘 그렇게 긍정적으로 용기 주는 말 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이리 와봐. 내가 다리 주물러줄게. 아이, 됐어. 오늘 반찬 가게는 어땠어? 손님 좀 있었어? 오늘? 동서가 반찬 내놓자마자 돈도 안 내고 반찬 가지고 가는 바람에 오늘 하루 종일 손님도 없었다.
뭐? 아니, 재수씨는 돈도 많으면서 벼룩에 간을 빼먹지 그걸 돈도 안 내고 들고 가냐? 그러게 말이야. 그렇게 지독해서 부자가 된 건지. 내가 그 건물에 있어 보니까 동서 평판도 많이 안 좋더라고. 그래? 응. 나한테뿐만 아니라 미용실 가서도 공짜로 머리하고 네일샵 가서도 예약 없이 들이닥쳐 공짜로 다 하고 식당, 스크린 골프장 다 다 다니면서 공짜로 누리고 다니나 봐. 그러면서 잔소리에 갑질 오지게 하고. 정말? 이야, 요즘에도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재수씨 나이도 어리면서. 그래서 세입자들 만나면 다 동서 욕하더라고. 더 웃긴 건 그렇게 공짜로 다 누리면서 자기 돈 많다고 자랑은 또 그렇게 하나 봐. 꼴불견이래 아주. 아이고 참, 인간 덜 됐네. 많이 가질수록 겸손할 줄 알아야지. 진수는 어떻게 결혼을 해도 그런 여자랑. 왜? 어머님은 둘째 며느리 돈 많다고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채, 나도 망해서 돈 때문에 허덕이고 있지만 아무리 돈 돈 해도 그렇겐 살고 싶지 않다. 언젠간 벌받아, 재수씨. 글쎄, 돈이 그렇게 많은데 누가 벌을 내리겠어. 요즘은 돈이 장땡인 세상인데. 내가 더 열심히 일해서 얼른 벗어나게 해줄게. 그래, 언젠가 그런 날 오겠지. 당신도 피곤할 텐데 얼른 씻고 자. 아, 나도 자야겠다. 한 달 뒤. 할머니, 안 추우세요? 아직 꽃샘추위가 매워서요. 따뜻하게 입고 나오시지. 아니, 내복 껴입었어. 하나도 안 추워. 이거요. 따뜻한 보리차예요. 아이고, 고마워. 번번이 이렇게 챙겨주고. 오늘은 봄동이 좋네요. 봄동 세 단이랑 냉이랑 쑥도 좀 주세요. 이 건물에 반찬 가게가 들어오니까 덩달아 나까지 장사가 잘 돼서 좋아. 저도 나물들 따로 장 안 봐도 돼서 편해요. 할머니 나물들은 다 싱싱해서 사면서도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그래? 자, 이건 덤이다. 어머, 이렇게 많이 주셔도 돼요? 할머니 남는 것도 없으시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자주 와서 팔아주니 내가 고맙지. 그럼 오늘 주신 나물로 저는 열심히 요리해서 반찬 팔게요. 할머니도 많이 파세요. 그래요, 김 사장. 오늘도 파이팅!
일주일 뒤. 아씨, 이 할머니 또 왔네. 어이, 할머니. 왜 남의 건물 앞에서 자판을 벌려놓고 나무를 파는 건데요? 내가 분명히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아니, 건물은 아가씨 건물일지 몰라도 이 땅은 아가씨 거 아니잖아요. 아씨, 뭐라는 거야? 이 할머니가 귓구녕이 막혔나? 아니, 내 건물 앞이잖아. 내 건물 앞에서 왜 알짱대냐고 글쎄. 그것도 흙 떨어지는 나물들 들고 말이야. 비켜! 어서 비키라고요. 아, 아가씨, 그렇다고 먹는 걸 발로 차면 어떡해. 더 차볼까? 더 차봐? 아니, 아예 그냥 발로 밟아버려야겠다. <laughs> 아유, 아유, 왜 그래요, 진짜. 그러니까 꺼지라고. 꼴도 보기 싫다고. 제발 꺼지라고. 그럴 수 없어요. 아니, 내가 그래야 할 이유가 없어요. 여기가 아가씨 땅도 아니고 못 비켜요. 아니, 안 비켜요. 이 할망구가 미쳤나? 더럽게 진짜. 꺼져. 당장 꺼지지 못해? 아, 이 아가씨가 진짜. 어머, 동서 뭐 하는 거야? 지금 할머니 뺨을 때린 거야? 동서, 미쳤어? 형님, 미친 건 제가 아니라 저 할망구라고요. 가, 빨리 가라고. 아, 동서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 그만해 제발. 할머니, 우선 일어나세요. 이거 챙겨서 저쪽으로 가요. 제가 도울게요. 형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 앞에서 저 할망구 편 드는 거예요? 하, 동서, 아무리 동서가 아나무인이라도 이건 너무하다. 어떻게 어르신 뺨을. 저 노인네가 우리 건물 앞 환경을 다 망치고 있으니까 그러죠. 저 진짜 경찰에 신고하고 싶은 거 참고 참아서 제 선에서 해결한 거라고요. 대체 할머니가 뭘 망친다는 건지 난 모르겠고 우선 할머니 내가 모시고 갈 테니까 동선 진정 좀 해. 형님, 오늘 청소 당번 아니에요? 청소는 다 하신 거예요? 그래, 다 하고 내려오는 길이야. 제가 확인할 거예요. 깨끗하게 안 했기만 해봐라. 그리고 당신, 할망구! 한 번만 내 눈에 띄어봐. 그땐 그냥 확 빵에 쳐넣을 거니까. 잠시 뒤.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 어디 봐요. 이쪽에 연고를 좀 발라야겠어요. 뺨이 좀 부었어요, 할머니. 괜찮아요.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할머니. 아까 그 사람 제 동서예요. 동서가 좀 철이 없어요.
아니, 동서 건물에서 청소도 하는 거예요? 네. 남편 사업이 망해서 저도 일을 가릴 처지가 아니어서요. 그렇군요. 오늘 이 나물 다 제가 살게요. 얼마죠? 아니, 이 많은 걸 다 산다고요? 네. 오늘은 마음도 좀 그러실 텐데 일찍 들어가 좀 쉬세요. 아니다. 식사 안 하셨죠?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따뜻한 밥 한 끼 차려드릴게요. 이거 드시고 집에 가서 좀 쉬세요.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기 반찬 가게잖아요. 진짜 밥만 푸면 돼요. 할머니, 제가 얼마나 음식 솜씨가 좋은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할머니 나물로 만든 반찬도 엄청 맛있게 됐어요. 드시고 가세요. 잠시 뒤. 아이고, 진짜 잘 먹었어요. 정말 음식 솜씨가 좋으네요. 입에 맞으셨어요? 한 그릇 뚝딱 비우시니 제가 마음이 놓이네요. 아깐 진짜 제가 너무 죄송해서 쥐구멍이라도 숨고 싶었어요. 아니, 사장님이 왜요? 나한테 버르장머리 없이 행동한 인간은 멀쩡한데. 사장님이 왜? 그래도 어르신한테 그건 누가 봐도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우리 동서가 그러니 진짜 어찌나 부끄러운지. 그런 사람들 나중에 다 벌받아요. 두고 봐요. 사장님 동서 반드시 벌 받을 거예요. 잘 먹었어요. 이거, 이게 뭐예요? 나물값이요. 안 그래도 되는데. 제가 그러고 싶어서요. 아깐 바람이 많이 불더니 날이 많이 풀렸어요. 갈 때 안 추울 것 같아요. 참, 사장님은 따뜻하네요. 네? 복 받을 거예요. 암, 그래야지. 그럼 감사히 잘 먹고 갑니다. 네, 할머니. 또 봐요. 네, 조심히 가세요. 한 달 뒤. 아씨, 기어이 건물을 아작낼 모양이네. 아이고, 어쩌냐? 그럼 이 건물은 어떻게 되는 거야? 쪼개지는 거죠, 뭐. 아씨, 진짜. 대체 땅 주인이 뭐 하는 사람이길래. 앞에 나타나지도 않고 변호사 앞세워 일을 처리하는지. 사람을 만나야 사정을 해보든지 할 텐데 답답해 죽겠어요.
방법이 없는 거야, 동서? 아빠가 이 건물 올릴 때 땅 주인 몰래 그쪽 땅을 침범해서 지은 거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재지 않으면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저렇게 권리 주장하고 나서니 재수 온 붙은 거죠, 뭐. 아이고, 어쩌냐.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겠는데. 그러게요. 땅 주인이 우리 건물 옆에다 또 자기 건물을 올릴 모양이에요. 그것도 신경 쓰이고. 아, 어디서 굿을 하던지 해야지. 스트레스 받아 정말. 일주일 뒤. 당신 이 영상 봤어? 어, 봤어. 지금 건물 세입자들 그것 때문에 집단 소송한다고 난리야. 와, 그런데 나도 재수씨 못된 건 알았지만 이렇게까지 심하게 세입자들한테 갑질하는지는 몰랐네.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지? 그거 빙산의 일각이야. 지난번엔 건물 앞에서 나물 파는 할머니 뺨까지 때렸어. 진짜? 사람 아니네. 어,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 미안해서. 야, 이거 조회수 봐. 엄청나. 지금 그 영상 엄청 핫하대. 건물주 갑질 영상으로 이슈가 돼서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취재한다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런가 봐. 야, 재수씨 어쩌냐? 이 정도면 사회에서 그냥 매장되겠는걸? 자업자득이지. 난 솔직히 쌤통이다 싶어. 아유, 돈이 다가 아닌데. 그렇지. 그런데 동선 타격감 일도 없어. 돈으로 해결하겠다고 변호사 알아보고 난리더라고. 그렇겠지. 애초에 양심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지도 않았겠지. 건물주가 무슨 신도 아니고. 야, 진짜 어디 가서 이 여자 동생 와이프라고 말하기도 쪽팔리다. 다음 날. 뭐라고 엄마? 울지만 말고 잘 얘기 좀 해봐. 뭐? 불매운동? 아, 어떻게 거기까지. 알았어, 엄마. 울지 말고 변호사랑 상의해. 알았지? 나도 곧 갈게. 어. 아니, 왜? 사돈댁에 무슨 일이 있다니? 아씨, 제 영상 본 인간들이 우리 친정집까지 신상캐가지고 아빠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들 불매운동하고 난리도 아니래요, 지금. 어머, 동서 친정까지? 인간들 미쳤어요. 남의 사업을 말아먹으려고 아주 작정들을 했어. 내가 그 인간들 싹 잡아 조져놓을 거야. 아니, 어디 가려고? 친정 가봐야죠. 아니, 여기 건물 일은 어쩌고. 지금 세입자들 집단 소송한다고 난리잖아. 남편 있잖아요. 남편 보고 알아서 좀 하라고 하세요.
야, 어제도 우리 아들 너 대신 총알받이 하느라 계란 세례 받고 얻어맞고 난리도 아니었어. 어머니, 저 잘 나갈 땐 옆에서 단물 쪽쪽 빨아먹더니 힘든 일 생기니까 발 빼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 일보다 우리 친정 일이 더 중요하니까 여기 일은 어머님이랑 아범이 좀 잘 맡아주세요. 이따 변호사님도 오실 거예요. 저 가볼게요. 아이고, 아이, 나래야! 나래야! 에이씨, 저밖에 모르지. 성격 더러운 년. 네? 어머님, 뭐라고 하셨어요? 아니다, 아니다. 아유, 언제까지 이런 지옥이 계속될는지. 나도 심장 떨려 못 살겠다. 한 달 뒤. 잘 있었어요, 김 사장. 어머, 할머니. 그동안 안 보여서 걱정했어요. 잘 지내셨어요? 보시다시피. 아니, 할머니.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신 것 같아요. 그래요? 돈 많은 할망구 같아 보여요? 네, 엄청 멋있어지셨어요. 어디 좋은 데 가세요? 좋은데? 여기 왔잖아. 네? 저 보러 오신 거예요? 일부러? 그럼 좋은 인재 영업하러 왔지. 네? 앉아봐요. 내가 요 옆에 건물을 올리는데 사장님이 건물 좀 맡아서 봐주지 않을래요? 네? 건물이요? 할머니가 이 옆에 건물을 올린다고요? 그럼... 아니, 뭘 그렇게 놀래요. 내가 남을 팔아 근근히 생활하는 불쌍한 노인네인 줄 알았어요. 아니, 저는 그냥... 놀라는 게 정상인가? 사실 내 본업은 전직 헤드헌터 씨이오고 부모한테 받은 재산도 좀 있고 이 건물 옆에 땅이 다 내 거예요. 어머, 그럼 그 땅 주인이 할머니셨어요? 아, 내가 자네 동서가 하도 괘씸해서 그냥 넘어갈까 하다가 내 땅 내놓으라고 소송하고 그 건물을 반쪽으로 갈아버린 거라오. 어머, 내가 그랬잖소. 저런 인간들은 벌 받을 거라고. 벌 받은 거야. 쫄딱 망해가고 있죠. 네. 신상 털려 친정사업도 망했고 여기 건물 세입자들도 다 나가서 집단 소송 중이고 동서 지금 병원 다니면서 우울증 약 먹고 있어요. 돈 좀 있다고 거들먹거리고 사람 무시하더니 죗값 제대로 받고 있구만. 채, 속이 다 시원하네. 그나저나 그 못된 인간은 죗값밖에 놔두고 우리 사장님은 복 받아야지. 네?
내가 헤드헌터 일만 삼십 년 해서 사람 볼 줄 알아요. 사장님이 내 건물 관리인으로는 딱이야. 사람들 온화하게 다룰 줄 알고 성실하고 예의 바르고 거기에 센스도 있고. 내가 지금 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벌게 해줄 테니 나랑 계약합시다. 네? 아니, 너무 갑작스러운데요. 이제부터 사장님 새 인생 열리는 거예요. 내가 잘 도와줄 테니 나만 믿고 따라와요. 오 년 뒤. 얼른 가서 부탁해. 아씨, 진짜. 어, 동서 왔어? 어머님 오셨어요? 축하한다. 네가 우리 아들을 살렸다. 뭘요. 본인이 열심히 해서 잘 된걸요. 형님 축하드려요. 좋으시겠어요. 아주버님 재기에 성공하셔서. 음, 이런 날이 오긴 오네. 얼른 얘기해. 아이, 잠깐만요. 왜요? 왜 동서? 뭐 할 말 있어? 저, 형님. 왜? 저도 여기 건물에서 커피숍 같은 거 하나 내면 안 될까요? 커피숍? 동서가? 저도 먹고 살아야죠. 친정도 망하고 저도 망하고 이제 남은 거 아무것도 없는데 돈 벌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쩌나. 우리 건물 들어오고 싶은 사람이 줄을 섰어. 당장 공가도 없고. 형님이 건물 관리인인데 어떻게 좀 안 돼요? 형님 그만한 능력 되시잖아요. 나 여기 건물 관리 말 안 나오게 뭐든 정당하게 하고 있어. 동서가 내 지인이라고 특혜 같은 거 주기 싫어. 참, 도덕 선생 납셨네. 그래봤자 건물주가 아니라 그냥 관리인이면서. 솔직히 그만한 능력이 안 되는 거겠죠. 아니에요? 뭐라고? 동서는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져서 밑바닥까지 경험하고는 느끼는 게 없어? 어떻게 말을 그런 식으로. 역시 사람 쉽게 안 변하지. 뭐라고요? 어쩌다 운이 좋아 돈 좀 버는 거 가지고 엄청 유세네요, 형님. 형님 하는 거 보면 꼭 이 건물 주인 같아요. 뭘 그렇게 자기 건물인 양 애지중지. 아우, 얘, 너는 그 성질 좀 죽여. 부탁하러 온 자리에 왜 또 바락바락 성질을 부려? 동서, 잘 들어. 나 여기 건물 관리인 아니야. 나 이 건물 주인이야.
네? 뭐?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여기 건물주 할머니가 저 양딸로 호적에 올려서 이 건물 증여해 주셨어요. 뭐, 뭐라고? 어, 말도 안 돼. 그 할머니가 결혼도 안 하시고 혼자이신데 저한테 이 건물 물려주고 싶다고. 아, 동서도 알지 그 할머니? 무슨 할머니요? 그 동서가 나물 판다고 발로 자판 차고 뺨까지 때린 그 할머니가 여기 땅 주인에다 건물까지 올린 분이야. 네? 뭐라고요? 아, 그 거지 같은 할머니가 그렇게 부자였다고요? 그래. 그러니까 사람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되지. 아, 그럼 이 모든 게 내가 그때 그 할머니한테 그러는 바람에. 그래, 그 영향도 크지. 그러기에 평소 행실을 잘했어야지. 동서, 커피숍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하고 동서는 가서 마음 공부나 더 해야겠다. 사람 되려면 아직 멀었네. 나 바빠서 이만. 아씨, 아, 형님, 형님! 그 후, 네. 저는 그렇게 귀인을 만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건물주도 되고 돈은 많아졌지만 저는 여전히 사람을 존중하며 성실하게 일하고 있고요. 할머니 뜻을 받아 젊고 가난한 청년 창업자를 돕는 지원 사업을 준비 중입니다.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며 살려고.